방탄소년단 정국, 전역명 받아, 화장 안 해서 민망해. 보이 그룹 방탄소년단, BTS, 멤버 정국이 드디어 군 복무를 마쳤다. 방탄소년단, RM, 진, 슈가, 제이홉, 지민, 뷔, 정국, 지민, 정국은 11일 오전 경기도 연천군 연천읍 일대에서 취재진과 아미, 팬덤명을 만나 전역식을 진행했다. 이날 정국은 와주신 아미 여러분들, 우리 전역하는데 보러 와주셔서 감사하다. 6월 11일 전역을 명받았습니다. 카메라 앞이 너무 오랜만이라 화장도 안 해서 민망한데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 라며 전역 소감을 밝혔다. 이어 정국은 우리보다 앞서 있었던 선임들, 후임들, 고생 많이 하시는 간부님들, 우리랑 같이 생활하신다고 고생 많으셨다. 잘 챙겨주셔서 감사하다. 라며 웃었다. 정국은 군대 생활 비하인드 스토리 공개도 예고했다. 그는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차차 정리해서 라이브에서 풀어드리겠다. 라고 이야기했다. 방탄소년단 소속사 하이브도 멤버들의 전역을 축하, 서울 용산구 하이브 사옥 외벽에 방탄소년단, 아미의 공식 로고와 We are back이라는 문구를 래핑했다. 이는 매년 방탄소년단의 데뷔일인 6월 13일을 기념해 팬들과 함께하는 축제 BTS 페스터의 일환으로 해당 래핑은 29일까지 유지된다. 이와 함께 13에서 14일에는 경기도 고양시 킨텍스 제2전시장 9에서 10홀에서 오프라인 행사가 열린다. 일산호수공원에는 2025 BTS 페스터를 기념하는 포토월이 설치됐고 일산 서구청과 고양관광정보센터에는 현수막이 걸려 다가오는 행사의 열기를 한층 끌어올리고 있다. 지민과 정국의 군 복무가 끝나기 전날인 지난 10일 RM과 뷔도 전역했다. 2023년 9월 22일 사회복무요원으로 대체 복무를 시작한 슈가는 21일 소집 해제한다.